아버지께서 보내신 일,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내가 죽고 사는 일을 위해서 왔고 나는 이 일을 행한다. 그러므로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네.
그런 것처럼 나도 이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 나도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것이죠.
아멘.
우리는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걸 성경은 방주로 표현하고 있고 도피성으로 또 표현하고 있고 십자가로, 교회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말씀이신 예수님 안에 들어가야만, 즉 내가 말씀을 믿음으로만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문자적 말씀을 깨뜨리고 지켜라 행하라의 말씀을 깨뜨리고 예수님이 지키고 행해서 십자가에 죽고 살아나셨죠.
아멘. 네.
그 예수님이 지키고 행하신 일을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런데도 이것을 깨닫지 못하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바리새인, 서기관, 유대인들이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려고 했던 자들이죠.
네.
네.
내가 하나님과 직거래하는 줄 착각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들이 만든 것이 내 성을 만들고 내 방주, 내 의라는 배를 만들고 내 공든탑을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성경은 이것을 너의 열심, 사람의 열심이라고 그래요. 사람의 열심은 이 땅에 남는 것, 공든탑이다 그 말이에요. 사람의 열심으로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이 있었다라면 예수님이 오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예수님이 설령 오셨을지라도 너희는 저들을 본받으라, 저들을 따르라 이렇게 했을 거다 그 말이에요. 자, 우리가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바리새인, 서기관, 제사장들이 외치는 구호가 우리의 삶을 드리자, 선을 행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자, 악을 금함으로 하나님께 죄짓지 말자.
음.
이것을 성경은 선악과의 신앙에 머물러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즉 모든 많은 이들이 가는 길, 이것을 넓은 길이라고 하죠.
네.
이걸 넓은 길이라고 그래요. 이들이 가는 길은 한정된 안식에 머물러 있다 이 말이에요.
음.
내가 행하고 지킴으로 얻어내는 기쁨, 이걸 한정된 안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성경은 그것을 너의 기쁨, 사람의 기쁨, 그래서 성경은 그것을 쾌락 이렇게 얘기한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쾌락을 좇지 말란 얘기는 내가 바리새인 서기관처럼 율법을 행하고 지켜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님을 깨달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렇지 않고 거기에서 그 말을 먹고 지키고 행하고 있으면 그것을 성경은 너의 쾌락을 좇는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안식일에 일하신 이유는 너희의 열심의 믿음, 그것은 그 안식은 거짓이다를 깨뜨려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안식일에만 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만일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있던 바리새인, 사두개인, 이 서기관들이, 이 제사장들이 잘하고 있었다라면 예수님께서 너희 잘하고 있다라고 칭찬을 해줬겠죠. 그러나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런 인생이 아무도 없었다 이 말이에요. 선을 행하고 악을 금하는 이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독사의 자식이라고 그랬죠? 그것 아니다 그 말이에요. 너희는 표면적 유대인에 머물러 있다. 하나님을 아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중매자 예수님을 통하여서만 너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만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나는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배척했는데 오늘 나는 어떤 신앙을 가져야 될까? 말씀을 통해서 말씀이 들려지면 아하, 그렇구나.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것이구나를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지금까지 뭐라고 계속 말하고 있냐면 사람의 열심이 하나님께 가려는 열심을 바리새인이라고 하는구나. 사람의 선과 악을 금해서 쫓는 것을 선악과를 먹은 신앙이라고 하는구나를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에도 늘 우리가 했지만 바리새인의 정의가 새로워져야 된다라고 그랬죠.
네.
바리새인은 온갖 성을 부단히도 열심히 행하는 자들. 이것을 우리가 온전히 알아야만 돼요. 그래서 바울이 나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행하라 지켜라로는 잘 지키는 바리새인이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그 중에 제일 가는 자였다라고 자랑했었죠.
네.
그러나 예수님 알고 나서 나는 이것을 하나님 앞에, 이것이 사람 살아가는 데는 좋은 것이나 하나님 앞에 가져가는 것 아니구나를 나는 이것을 배설물로 여겼다라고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의 열심은 예수님을 배척하고 있죠.
네.
그래서 바리새인들의 열심은 예수가 없다는 얘기는 말씀이 없다는 얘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그들은 모세 율법, 세례 요한에 머물러 있죠. 그래서 그 신앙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